인투티비 2020년 새해 첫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김갑봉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보렴 기자입니다.
네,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
네.
로켓.
<laughs>
요즘에 복지 분야, 사회복지 분야의 음지를 캐고 다니시고 계신데, 사회복지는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우리 사회가 보편적 복지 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사회복지 분야의 사업이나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한 사업들이고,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 특히 사회복지 종사자, 노동자분들의 어떤 처우나 이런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네. 네. 네.
연수구에서 문제가 좀 발생한 것 같아요. 연수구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을 어떤 법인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부당해고도 발생하고, 그다음에 인권 침해 의혹도 있고, 이 복지관을 운영하고 있는 법인의 어떤 사무실이 거체가 불분명한 유령사무실 의혹도 있고, 어떻게 이런 곳에다가 우리 인천시는 이 위탁을 맡겼을까 할 정도로 굉장히 의혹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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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이보렴 기자가 이걸 취재하고 오셨는데, 복지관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네.
이 복지관에서 지금.
이 복지관이 상당히 이야기가 많습니다.
예. 예.
이 복지관이 위탁을 받은 거는 지금 거진 10년이 다 돼가거든요.
예. 10년 정도.
네, 10년 정도요.
예.
그러니까 5년에 한 번 갱신이 되니까 5년 전에 한 번 위탁이 갱신이 되면서 이제 지금 10년째고요.
네. 네.
올해 이제 또 위탁 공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또 심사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 장애인 복지관에 근무를 하시던 직원 한 분이 자신이 부당해고를 당했었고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해서 복직 판정을 받았다.
예. 네. 네.
그래서 복직을 했고 장애인 복지관에 어떻게든 다니고 싶어서 계속 출근을 하면서 직원들과도 어떻게든 소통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그 직원들이 모두 자신을 유령으로 취급을 하고 사람 취급을 안 하고, 네, 이른바 왕따 취급이죠.
네. 네. 이른바 왕따 취급한 거네요. 예. 예.
입사한 지 5개월이 지났는데 명함을 파주지 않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무용품 처음에 사무실 들어갔는데 사무용품 지급도 안 해주고 또 해고되기 직전에 복지관에서 이제 직원들이 동아리 같은 것도 하잖아요.
예. 네.
체육활동 하는데 동아리를 이제 다시 가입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가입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일단 부당해고는 인정이 됐기 때문에 지방노동위원회가 그 구제 신청을 받아줘서 복직을 하라고 한 것까지는 온 거네요.
네. 네, 네, 부당해고는 인정됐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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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리고 이분이 해고를 당했던 이유도 장애인 복지관에서 운영을 하고 있던 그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이게 2017년에 장애인 복지관에서 이제 수익이 없다, 수익성이 나지 않는다, 긴급한 경영상의 이유로 이제 이 사업을 종료하게 됩니다. 2017년에.
예.
근데 이 사업에 이제 관련이 돼 계신 분이 이 이제 복직하신 분하고 그 사회서비스 팀이죠. 그 사회서비스 팀의 팀원이 5분이 계세요. 그분들도 이제 다 사표를 내고 나가셨고.
예.
근데 이제 2017년에 이렇게 사업이 종료가 되면서 이분이 해고가 되셨는데 사실 이분은 처음에 2012년에 정규직 팀장으로 입사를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정규직이었죠. 근데 2014년에 계약직으로 소속이 변경이 된 거예요. 사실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죠. 정규직으로 입사를 했는데 다시 계약직으로 하라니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계약직으로 소속이 변경이 됐고, 그러고 나서 3년 뒤인 2017년에 사업이 이제 경영이 어렵다라는 이유로 사업을 종료하겠다라면서 해고가 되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게 부당해고 복직 구제 신청을 하신 거죠.
네.
긴급한 경영상의 이유가 해당이 되지 않는다. 그 이유가 그 내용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복직을 이제 승소했던 것 같고, 이 정도의 문제가 있으면 인천시도 여기를 조사하거나 그러지 않았나요?
그래서 예, 복직이 되셨죠. 시에서 일단 시에서 지원을 해주는 금액들은 모두 뭐 자기들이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이제 직원들 간의 문제라던가 또 이제 또 앞으로 얘기가 나오겠지만 사무실 운영 문제는 이제 법인과 기관의 문제다, 시설의 문제다, 그러니까 법인의 운영 문제다라고 해서 시에서는 개입을 할 수 없다는 게 입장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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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 내부가 운영이 부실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복지관을 운영하고 있는 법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인천시가 위탁을 할 때 어떤 자격 기준들이 있을 거고, 거기에는 부합하나요?
네. 네, 네, 네. 위탁 자격 중에 이제 인천시에 있는 법인이거나 인천 지역에 있는 법인이거나 아니면 이제 인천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의 법인이 있을 경우 인천 지역에 이제 지부 사무실을 운영을 하면 일단 자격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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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문제는 법인은 서울에 있고, 근데 당연히 인천 지부 사무실을 운영을 하겠죠.
네. 예. 예.
제가 인천 지부 사무실을 한 2번 찾아가 봤습니다.
예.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무도 없어요?
네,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주변 분들한테 이제 여쭤봤죠.
예.
밑에 가게도 있었고, 뭐 근처에 편의점도 있었고 해서 여쭤봤는데,
사진도 찍었나요?
네.
여긴가요? 이 사진? 이 사진?
<laughs> 이 사진? 현관 사진? 예.
네, 네, 네.
근데 갔는데 아무도 아, 그런데 사무실이 있었냐라는 것조차 모르시더라고요. 제대로 운영이 안 되고 있는 건데 이제 법인한테 문의를, 그쵸?
유령 사무실이네요. 예.
제가 법인한테 문의를 했을 땐 자신들이 이제 하는 그 장애인 그 정신건강 토탈 케어 서비스를 하는데 그 서비스를 운영하는 지부 사무실인 건 맞고, 그리고 2년 전부터 이제 서비스 이용자가 줄어들면서 한 분이 인천 지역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분들 얘기는 뭐냐면 사업은 운영이 되고 있다 였어요.
네. 네.
사업은 운영이 되고 있다 였는데 제가 이 사무실 관련 제보를 받았을 때는 사무실을 처음 만들었을 때부터 인천 지부 소속의 직원은 없었고 부천에서 직원이 파견이 돼서 인천 지역을 담당했다.
네.
그러니까 사실상 예, 인천 지부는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 네. 네, 아무튼 연수구에 있는 이 장애인 복지관에서 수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고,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이 벌어졌고, 그리고 인천시의 민간 위탁 규정에도 지부 운영 실태를 보면 어긋난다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심사 기간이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위탁 공고가 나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일단 위탁 공고에 신청 제외 대상으로 실체가 불분명한 법인이 있고 또 법인과 산하시설에 대한 지도 감독 시 공신력, 도덕성과 관련해 중대한 지적을 받은 법인, 여기에 인권 착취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시정 조치가 미비하거나 관련 사항에 대한 민형사상 소송, 고발 조치 등 분쟁이 진행 중인 법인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네.
같은 부분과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인천시가 그 지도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위탁 제외 대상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는 거네요, 인천시가요.
움직일 필요는 있죠.
예. 그럼 인천시가 조사를 해서 이 논란을 좀 잠재워야 될 것 같고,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과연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심사 기간이니까 그렇게 해줬으면 합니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